투자는 건강하게, 맘 편하게, 오래. 안녕하세요. 케빈인베스트먼트 허정국입니다. 오늘 촬영일자 11월 29일 토요일입니다. 어제였습니다. 정부에서 그동안 되게 주식시장에서 뜨거웠지만 그러나 당장 최근에는 이제 반도체 상승세와 그리고 그에 따른 AI 버블론 등의 두각 이런 것들로 인해서 그렇게 많이 회자되지는 않았던 배당소득 분리과세와 관련해서 여야의 합의안이 최종적으로 도출이 됐습니다. 이게 앞으로 국회에서 이제 통과가 될지 말지 투표가 이루어질 거고요. 기존에 이제 이소영 의원안이 있었고 정부 쪽에서 제시되었었던 안이 있는데 이전에도 한번 다뤄드렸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소영 의원안을 따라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왔고 정부 쪽에서 제시했던 게 조금 불만족스러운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서 한번 영상을 찍었었는데 이번에 약간은 절충된 형태로 이제 최종 합의안이 나왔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저는 아직까지 부족한 게 많고 또 갈 길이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당장 시장에서는 당분간은 좋게 반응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또 외국인들이 어떻게 한국 시장을 앞으로 바라볼 거냐에 따라서 결정이 될 것이기 때문에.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또 세금이라든가 배당이라든가 여러 가지 실무를 다루고 컨설팅을 하는 입장에서는 이걸 어떻게 보고 있는지, 이게 정말 우리 주식 시장에 도움이 되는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화면으로 가시죠. 어제 장중에 뉴스가 떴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이제 여당 야당 쪽에서 50억 초과 구간에 대한 신설을 합의했다. 2억에서 50억은 25%다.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또 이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그래도 자산 사이즈가 크신 분들이 또 종종 있습니다. 저희 기존의 수강생 분들 중에서 이분들은 실제로 배당소득이 이미 종합과세로 넘어가 있으신 분들이 상당수 계세요. 그래서 이분들 입장에서 어떻게 이거를 접근을 하고 또 해석하셔야 되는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여야 합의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그 과표 구간입니다. 2천만 원까지는 14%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행 우리가 조건부 분리과세를 가져가는 거랑 동일하고요. 배당소득이 2천만 원에서부터 3억 원까지는 20%에 해당하는 구간이 되겠습니다. 3억에서 50억까지가 25%, 그리고 50억을 초과하는 정말 이제 어떻게 보면은 고배당소득 수령자분들이 되시겠죠. 이분들은 30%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원래 이소영 의원이 내셨던 게 25%, 이제 지방세를 합하게 되면 27.5%가 되겠죠. 이렇게 주장을 했었고 정부에서는 35% 이렇게 주장을 했었는데 그 절충안인 30%가 적용이 됐고 이 50억이라고 하는 숫자에 대해서 기재부에서 어떻게 설명을 했냐면 한국 시장에서 50억 이상의 배당을 수령하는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한 100명 정도밖에 안 된답니다. 그래서 이 30%를 때려 맞는 주주들은, 대주주들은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설명을 이제 기재부에서 따로 다뤄놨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서 이제 양쪽에 조금 절충안이 나왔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적용 요건 쪽 보시면 사실 요게 약간 마음에 안 들기는 합니다. 배당 성향이 40%인 상장사 또는 배당 성향이 25%인데 이상인데 전년비 배당금이 10% 이상 증가하는 회사들에 한해서 이 회사들이 집행하는 배당에 대해서 이제 분리과세를 해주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시기는 이제 26년도 결산 배당부터 이루어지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실제 실무적인 시기는 27년도부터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일몰 기한이 3년으로 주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3년이 지나고 나서 국회에서 별다른 움직임이 없으면 얘는 이제 폐기가 되는 법안이 됩니다. 예. 그래서 기존에 이번에 이제 여야 합의안이 나오기 전에 이제 구조들이 어떻게 짜여져 있었느냐를 가볍게 설명드려 볼게요. 아시는 분들은 뒤로 살짝 넘기셔도 되시고, 처음 보시는 분들은 아, 원래 이런 상태였고 그동안 이런 discussion이 있었구나 하는 부분들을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이제 금융소득에 대해서 조건부 분리과세라는 걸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금융소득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받으시는 이자소득하고 배당소득을 합해서 금융소득이라고 하는데요. 이 금융소득이 1년에 2천만 원 이하가 되게 되면 지방세 제외하고 14%의 분리과세를 적용받게 됩니다. 근데 이제 2천만 원이 넘어가는 순간 그 금융소득이 이제 종합소득세로 넘어오게 되면서 여러분들이 받으시는 뭐 근로소득세 이런 것들이 합쳐진 그 종합소득세 과표에 따른 종합소득세율로 적용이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그동안 말이 많았던 게 이제 뭐 코스피나 코스닥에 있는 상장사를 운영하는 이제 오너 일가라든가 이제 회장님들, 대표님들 같은 경우는 이미 회사로부터 받아가는 근로소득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최소 못해도 뭐 35%에서 45% 정도에 달하는 종합과세를 적용을 받고 있는데, 이분들이 또 지분도 많이 갖고 있다 보니까 배당소득이 당연히 2천만 원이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오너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고, 그럼 이분들은 자기가 배당을 받았을 때 종합소득세가 이미 배당을 제외하고도 사실상 최고 구간에 들어가 있다 보니까 사실상 배당을 받는 족족 절반을 국가에다가 세금으로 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오너분들 입장에서 이분들이 경영을 하고 있는데 이분들이 경영을 하는 과정에서 배당을 결정할 요인이 굉장히 떨어진다라고 하는 문제의식에서 이 모든 discussion이 출발했던 거죠. 그래서 이제 민주당 이소영 의원이 제안을 하셨던 게 뭐냐면, 저는 이게 사실 가장 깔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배당 성향이 35% 이상 되는 기업들 중에서 이제 금액에 따라서 15%부터 25%까지, 25%가 되는 기준을 3억 원이 초과하게 되면 25%를 적용하는 걸로 제안을 해주셨었고, 근데 이제 그 중간에 이제 정부에서 나왔었던 거는 조건을 조금 까다롭게 넣었죠. 배당 성향이 40% 이상이거나 배당 성향이 25% 이상인데 직전 3년 평균 대비해서 5% 이상의 배당 증가가 이루어졌던 기업들에 한해서 3억 원 이하는 20%, 3억 초과하게 되면은 35%를 적용하는 제안을 냈었습니다. 세율 자체가 사실은 25%하고 35%는 정말 현격한 차이입니다. 이게 사실상 25%로 가게 되면 기존 오너분들, 회장님들 입장에서는 배당으로부터 내야 되는 세금이 거의 체감적으로는 40% 정도니까 절반 가까이 줄어드는 효과가 있는데, 이게 35%가 되게 되면은 사실은 물론 줄어들어서 고마운 거는 있지만 이렇게 큰 차이가 없어서 이 35%라고 하는 배당세율을 가지고 이들이 더 많은 배당을 결정할 것이냐에 대해서는 사실은 확신하기는 조금 어려운 상황이었죠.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는 이소영 의원과 정부에서 내놓은 그 안건을 약간 절충하고 약간 하이브리드로 섞으면서 최종 이제 여야 합의안이 도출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이제 지금부터 제 의견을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려고 해요. 물론 이제 여러분들께서 고려해 주셔야 되는 게, 제가 아무래도 이제 기업에 계신 분들을 도와드리는 일의 그 비중이 조금 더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기업 사이드의 생각이 조금 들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부분들은 여러분들 감안해서 봐주시고요. 우려되는 거는 저는 뭐냐면 일단 포인트를 우리가 잘 잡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지금 시장에서 되게 특히 언론에서도 강조하는 게 30%가 적용되는 거는 그 최고 구간에 해당하는 100명 정도밖에 안 된다, 한국에. 그래서 이게 뭐 이들은 뭐 100명 정도는 굉장히 한정적인 사람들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소영 의원 쪽에 가까운 것이다, 배당 성향에는 문제가 없다, 이런 식으로 언급이 되는 기사들이 조금 있었어요. 근데 저는 이 부분을 좀 포인트를 잘못 짚었다고 생각을 하고, 첫 번째로 우리가 고민해봐야 되는 질문은 이거라고 생각을 해요. 배당 성향 요건을 과연 이 배당소득 분리과세와 관련해서 적용하는 것이 맞는가에 대한 생각을 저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지금 40%, 25% 이렇게 크게 두 가지 배당 성향 요건이 적용되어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또 배당 성향이 뭐 20%도 안 되거나 30%가 안 되는 기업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요건을 지키기가 조금 어렵거나 애초부터 지킬 수 있는 그런 상황과 여력이 없는 기업들 있죠. 이 기업들에 대해서는 오히려 이게 반대급부로 기업들이 예컨대 조금이라도 뭐 배당 성향 10뭐 퍼센트라도 배당을 하고 있었던 기업이 배당 의지가 굉장히 많이 위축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 기업들에 대해서는 배당소득 분리과세가 들어온다고 해서 어차피 달라지는 건 없지 않느냐, 적용이 안 되다 보니까. 근데 이제 이 경제 그리고 시장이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비교의식에 따라서 결정되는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 배당 성향 요건을 충분히 충족시킬 수 있는 기업들에 대해서는 분리과세가 적용이 되는데, 우리 기업은 사실은 지금 배당할 때가 아닌데 배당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인데 라고 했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씩이라도 주던 배당을 이렇게 되면 나 그냥 안 줄래 라고 결정하는 경영진들이 혹시 생기지 않을까에 대해서는 우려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이 배당 성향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저도 주주이고 저도 투자자의 한 사람이다 보니까 당연히 배당을 많이 주면 좋아요. 하지만 우리가 또 객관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한국에 있는 기업들과 외국에 있는 기업들의 비즈니스 모델이 많이 다르다는 점을 고려를 해야 됩니다. 작년도 연말 기준으로 코스피 이제 상장 기업들 중에서 평균 배당 성향이 37% 정도 됐고요. 코스닥 상장 기업들은 평균 34% 정도가 됐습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 통계를 잘 보셔야 되는 게, 배당을 하는 기업들 중에서 배당 성향을 잰 거지, 애초에 배당을 안 하는 배당 성향이 0%인 기업들은 이 통계에서 제외가 됐어요. 그래서 지금 정부 이제 합의안에서 나왔었던 배당 성향 40% 이상이라고 하는 거는 이건 추정치긴 한데 전체 코스피 코스닥 상장사 중에서 한 10% 정도밖에 안 된다는 분석이 또 조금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그럼 10% 정도 해당하는 기업들만 배당을 늘릴 유인이 있는 정책이라고 하면 이게 과연 정말로 우리가 주주 환원 그리고 주주 가치를 제고하는 정책이 맞느냐에 대해서 고민이 되기 시작하는 거죠. 두 번째로는 이제 배당 성향 요건을 기업들이 실제로 장기적으로 충족할 수 있느냐예요. 저는 뭐 두 가지 말씀드려보고 싶은데, 첫 번째로는 기업이 막 성장을 했어요. 그래서 배당을 늘려오던 기업이 있었단 말이죠. 근데 어느 한 해 기업이라는 게 이익이 무조건 꾸준히 증가하기만 하는 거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느 한 해 감익이 된 거예요. 이익이 줄어들었어요. 근데 그러다가 배당을 줄여야 되는 상황들이 됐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 기업이 예컨대 뭐 배당 성향이 25%에서 40% 사이예요. 근데 이제 전년도에 비해서 배당이 늘어나야, 10% 이상 늘어나야 이거를 분리과세를 적용시켜 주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되면은 기업이 성장하다가 갑자기 살짝 줄어든 경우에는 분리과세 적용이 안 되게 되면서 배당에 대한 유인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결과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그 부분을 우리가 고려해야 되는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이제 25% 이상에 해당하는 기업들 중에서 1년에 배당이 10% 이상 증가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제가 오너라면, 제가 CEO라면 어떤 결정을 할 거냐면 1년에 배당을 딱 10%씩 올릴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올해 만약에 이익이 되게 많이 늘어났다고 해서 배당 총액 자체도 뭐 20, 30% 늘리게 되면 그 다음 연도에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생각을 경영진들은 항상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되게 어떻게 보면 상한이 제한되는 결과로 이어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충분히 더 배당이 많이 늘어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정책 때문에 오히려 배당 성장률이 10%를 제한되는 리스크를 우리가 또 생각해 볼 수 있다 봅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계속 말씀드리고 싶은 게, 모든 정책이라고 하는, 특히 경제정책이라고 하는 거는 뭐 전 다른 쪽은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간단해야 되고요. 이해하기 쉬워야 되고 누구나 빠르게 적용할 수 있어야 좋은 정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사실 이제 이소영 의원안을 저는 그래도 지지를 했었던 건데, 이렇게 합의안이 아무리 절충이 돼서 나왔다고 하더라도 이미 아직까지도 충분히 복잡해요. 그래서 잘 못 따라가시는 분들은 못 따라가고, 또 실무적으로는 이걸 어떻게 적용을 하는 거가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변수가 분명히 나올 수 있는 조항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구조를 두고서는 우리가 조금은 비판적으로 바라봐야 되지 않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저는 비상장사에 대한 형평성 이슈를 좀 다루고 싶어요. 그러니까 물론 이런 얘기들을 하시겠죠. 아니, 지금 우리가 이 이야기를 하는 게 상장사에 있는 개인 투자자들을 도와주려고 하는 거 아니냐. 근데 저는 결국 그 더 앞단으로 돌아가면 모든 거는 주주평등주의에서 출발을 하는 개념이거든요. 상장사든 비상장사든 상관없이 한 명의 주주, 한 주를 가지고 있는 한 명의 주주는 모두 똑같이 평가받아야 된다, 똑같이 대우받아야 된다라는 것에서 이 모든 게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가 상장사의 주주와 비상장사의 주주가 무엇이 다른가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많은 분들이 아이, 상장사하고 비상장사 같은 경우 보면은 경제적 수준이 많이 다르지 않겠습니까? 상장사는 주주의 구성을 보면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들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경제적 수준이 평균적으로 좀 낮아지겠죠. 근데 비상장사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뭐 숨어있는 회장님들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비상장 법인을 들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우리나라 비상장사 중에서 거의 99%가 중소기업에 해당을 하고요. 기업 자체에서 자산이 100억 미만입니다. 부채가 상당 부분 끼어 들어가 있다는 것을 감안을 하게 되면 사실 기업의 자본 총액은 그렇게 크지 않은 기업들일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생각보다 이들이 지금 배당소득 분리과세라고 하는 걸로부터 조금 차별을 받아도 될 정도의 어마무시한 수준의 경제적 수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냐라고 보면 그 정도는 아닐 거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상장사 같은 경우는요, 오너 입장에서도 내가 뭔가 현금화를 조금 하고 싶을 때 양도를 하기가 되게 쉬워요. 시장에서도 팔 수 있고요. 그래도 상장되어 있고 liquidity가 풍부한 자산이기 때문에 장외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쉽게 block deal로나마 팔 수가 있어요. 이제 비상장사 같은 경우는 자산을 유동하는 게 거의 어렵습니다. 그 지분을 유동화하기 위해서는 어떤 다른 원매자를 찾아 나서야 되는 그런 문제들을 생각해서 비상장사에서 사실 주주들이 그 회사로부터 대가를 받아가는 몇 안 되는 전략 중에 하나가 배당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배당과 관련해서 형평성이 생기게 됐을 때는 비상장사 주주 입장에서는 되게 많이 힘들어지는 결과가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저는 이 포인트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잠깐 오타를 고쳐놨는데 화면에서 모든 기업은 비상장사였다. 그리고 이 비상장사들이 결국에 언젠가는 상장을 가서 우리 코스피 코스닥으로 오지 않겠습니까? 결국에는 상장 회사로 넘어올 수 있는 포텐셜을 가진 기업들이 플레이하는 시장이라고 보셔도 큰 틀림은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들에 대해서도 어떻게 키우고 지원할 것인가. 오히려 상장사들은 이미 어느 정도 큰 회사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들은 어떻게 보면 시장에서 알아서 자금 조달하면서 잘 클 거예요. 지금 문제는 비상장사들을 어떻게 지원할 것이고 키워주면서 우리나라의 기업 시장을 활성화시킬 것이냐가 문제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번 배당소득 분리과세에 있어서는 고려가 조금 부족했다. 목적은 그거 자체가 아니었어도 고려가 조금 부족하지 않았나라고 코멘트를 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투자자죠. 그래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기업을 저는 한 4가지 정도 제시해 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로는 일단은 배당 성향이 아예 낮아서 25%든 40%든 뭐 해당될 여지조차 없는 기업이다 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제외해 두셔도 될 것 같고요. 이번 정책 분석에 있어서는. 두 번째로는 이제 배당 성향이 뭐 40%에 조금 못 미치는 기업, 그래서 조금만 배당을 늘리게 되면 배당 성향이 40%가 넘어가면서 분리과세 적용을 받을 수 있는 기업, 굉장히 주가가 많이 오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또 세 번째로는 배당 성향이 25% 근처인데 현금이 많은 기업. 왜 그러냐면 배당 성향이 이미 40%가 넘어가는 혹은 그거에 근접하는 기업들은 이미 현금 여유가 어느 정도 있고 캐시 플로우가 안정화된 기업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업들은 캐시 플로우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는데 배당 성향이 25% 정도라고 하면은 언제든지 다른 곳에 현금이 필요한 기업들의 확률이 되게 높거든요. 그래서 그런 기업 중에서 현금이 이미 많아서 자기가 재투자할 현금도 충분히 마련해 두면서 배당에 대한 여력도 있는 기업들은 또 주식시장에서 탄력을 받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번째로는 좀 정성적인 포인트인데 오너의 지분율이 높은 기업들이 몇 개 있죠. 근데 그런 오너가 경영권 분쟁이 됐든 어떤 이슈가 됐든 배당을 늘려야만 하는 상황에 있는 기업들이 있어요.
이런 기업들은 오너가 현금이 많지 않더라도 어떻게든 기업으로부터 회사로부터 배당을 조금 짜내야 되는 유인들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거에 같이 편승하시는 것도 꽤 괜찮은 전략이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정책에 대해서 말씀드리다 보니까 이야기가 조금 길어졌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본질과 핵심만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뭐 정책이 이 정책은 저랬고 저 정책은 저랬고 이거를 외우실 필요는 없어요. 그건 그냥 찾으면 나오니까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에 배당소득 분리과세라고 하는 게 이 주식시장에서 얼마나 중요한 이슈였는지를 좀 따라가 보고 그 본질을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분명히 저는 좋은 결과, 최선의 상태로 나아가는 과정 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분명히 지금 이번에 발표된 단계는 최선의 단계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시장 참여자 중에 한 사람으로서 제 코멘트를 드렸고 여러분들께서도 또 함께 의견을 나눠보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